네, 반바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 유연희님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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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또 서울에 지금 폭우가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건강하신가요? 야, 잠깐만 맞아도 진짜, 어, 지금 잠깐만 맞아도 양말까지 다 젖을 만한 비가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 킹이님 안녕하세요. 이나연님 안녕하세요. 자, 지금 키자마자 들어오신 모든 분들 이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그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오늘이 바로 또 중요한, 야, 나 영수증 상자를 안 들고 왔네. 정말 대단하다 나도. 자, 영수증 상 <laughs> 자, 오늘이 바로 영수증 리뷰 이벤트 당첨자를 뽑는 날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미카에르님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삼 회 제삼 회 영수증 리뷰 이벤트. 자, 일 등. 자, 우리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일 등은 늘 이야기를 합니다. 헤르멧. 자, 그리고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까지 있는 건 아니고 뭐 그냥 내키는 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상품을 또 정해봐야 되는데 이 상품들도 지금 제가 한번 정해볼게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어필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지금 댓글로 올려주세요. 남지창이 아니라 남희창입니다. 희창인데요. 남지창. 누가 남지창이라 그랬어? 우리 희창님한테. 택배 남치창으로 왔어요. 자, 택배 실수죠. 이름, 이름 너무 죄송합니다. 남치창으로 사람 이름을 바꿔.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바로 아 제가 아 예, 죄송합니다.
그거 써놓
아, 제 머리 숙여 인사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남희창님을 남치창으로 해서 보내버린 우리 무조건 잘못됐어.
써 있어.
오늘 영수증 리뷰 이벤트 당첨되기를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치창님, 아 남희창님 너무 죄송합니다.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나오기를 아까 그 영수증 그거 볼 때 있었던 것 같아. 예, 희창님, 남희창님, 희, 그래서 유튜브 아이디도 희창인데요인가? 희창인데요. 네, 희창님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비버브로스님 안녕하세요. 김지훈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아주 즐거운 리뷰 이벤트 뽑는 날입니다.
時計の針が止まるような
어, 그리고 뭐
甘い夢に。
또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무엇이 필요할지를 이게 또 제가 생각을 해보다가 어, 이거는 이제 몇 등 몇 등이 될지는 몰라요. 신규 브랜드 신상 바지도 하나 드릴 예정이고, 뭐 배, 밸브캡 겨울용 바라클라바 이것도 미리 또 준비해야 맛있단 말이야. 미리 준비할 수 있게. 자, 요거 그리고 장갑. 오케이, 요렇게 어필을 하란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자, 장갑 좋네요. 그쵸? 장갑 싫어할 사람이 어딨어, 그지? 자, 요거랑 그리고 조사장님, 조사장님,
사장님.
그 영수증 상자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오실 때. 감사합니다. 자, 영수증 리뷰 이벤트인데 제가 영수증 상자를 두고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단 뭐 적어봅시다. 장갑 좋아요. 자꾸 구멍이 나서. 장갑 오케이. 장갑도, 장갑을 다들 엄청 좋아하시네. 여 안단테님 안녕하세요. 안단테님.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밸브캡 겨울용 바라클 장갑이 조금 더 윗단계야. 이렇게 해갖고 장갑. 장갑도 갈게요 오늘. 장갑. 아니 요새 날씨가 그냥 오토바이 타라고 있는 날씨야 요즘에는. 그죠? 어, 아주 그냥 반바지 한번 하는데 아주 좋더라고. 아주 좋았어. 자, 그리고 겨울용 바라클라바도 미리 준비하시면 좋고, 반바지 할 때 춥더라고. 오히려 겨울용을 꼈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도 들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김명호님 안녕하세요. 자, 뭐 그리고 랜덤도 좀 있어. 랜덤 상품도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자, 추브레이. 맞아 맞아 춥더라고. 웅창 안녕. 자, 우리 랜덤 상품도 제가 몇 개 들고 왔습니다. 이 쇼핑백에다가 지금 제가 어 여러분들 드리려고 제가 예? 자, 그리고 누구에게나 필요한 것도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주 어 이쁜 양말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뭐 랜덤 상품, 랜덤 상품들도 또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또 재밌는 거. 아! 장갑 적었잖아. 양고구마님 안녕하세요. 마이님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양말 말고 또 뭐가 있지? 어, 아, 방풍도 해야 될 거 아니야? 방풍도. 오케이. 고글라스도 갈게. 고글라스는 뭐 그냥 뭐 지금 아주 잘 나가는 아주 베스트셀러 중에 베스트셀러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들어오신 분들 모두 다 이 영상 지금 보고 계신 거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도 당연히 눌러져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안 그러면 상품 안 나가는 수가 있어. 구독 안 눌러져 있으면 상품 안 나가. 확인한다 진짜로. 우리 퀴니님 우오. <laughs> 자, 고글라스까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신규 브랜드 신상 바지 바지 요거까지 이제 이 등으로 갈게. 얘네는 그래도 좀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고글라스는 삼 등으로 가자. 자, 고글라스는 삼 등으로 갈게요. 고글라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딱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아, 이게 비를 맞아갖고 이 머리가 신박하네 이거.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공지를 하나 드리는데 그 제가 전화를 걸 거예요. 바로 뽑자마자 영수증 상자에서 나오자마자 여러분들 적은 그 핸드폰 번호 있죠? 그 거기다가 전화를 걸 건데 전화 한 통 걸었는데 안 받으면 그냥 패스야. 그냥 패스해버립니다. 왜냐면 지난번 그 영수증 리뷰 이벤트 때 아, 전화를 계속 걸거나 약간 좀 기다려줬더니 쉽지가 않았어. 그 시간과 기다리는 시간과 뭐 이 노력이 내가 너무 목이 너무 아팠어 기다리느라고. 그리고 막 나중에도 연락 오시고 하더라고. 정말 죄송하게도 전화 안 받으면 수요일 오후 두 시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 그냥 나한테 맞춰줘야 이게 상품이 나가는 거야. 아시겠죠? 어, 이게 이 어휴. 아시겠죠? 전화를 무조건 받아야 돼요. 여러분 방송 보고 있으면은 당연히 그냥 백 퍼센트고 전화를 안 받으면 끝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상품은 첫 번째 상품은 아 이제 뭐 키링 같은 것도 있을 것이고 같은 것도 있을 것이고 장갑도 있, 장갑은 장갑 이 종 간다. 이 종 두 개 간다. 두 개 간다. 마이님 경매 안 해요? 중간에 땡기면 할게요. 저는 딱히 그 정해놓고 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 엄청 즉흥적인 인간이라서 그냥 하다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말고 싶으면 안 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 어필을 계속 하세요. 댓글로 계속 말씀 주시면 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아시겠죠? 자, 지금 조금 정합이 되는 대로 지금 두 시 십 분이니까 두 시 십오 분까지는 조금 여러분들 어필하는 시간, 상품 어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필 한번 쭉쭉 한번 댓글로 한번 줘보시고, 우리 처음 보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우리 비둥이 여러분들이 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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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세요. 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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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씩 인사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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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씩 남겨주세요. 둥아 둥아 둥아. 자, 댓글 제대로 올라오는지 확인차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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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남겨주세요. 제가 한번 남겨볼 테니까 어떻게 남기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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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하 둥하 요렇게.
鏡に映る
자, 인사 한 번씩 갈겨주시면서, 자, 대기한단 건 대기한단 건 기대한단 건데, 자, 그죠? 뭐 다 기대감이 있으니까 들어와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요번 영수증 리뷰 이벤트는 어, 뭐 경쟁률이 제일 회, 이 회보다 조금 더 낮아. 우리가 이제 바빠지다 보니까 한 명 한 명 응대를 해갖고 리뷰를 전부 다 작성을 하게 못하게 못했어 그렇게. 그래가지고 약, 자, 여기서 뽑히면 약 팔십오분의 일 확률, 확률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게 또 그, 예, 요렇게 보시면 되고, 어, 둥아둥아둥아 인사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십오 분에.
涙願い事が一つだけ、うん、届けて風に託してみた。
자, 여러분들 또 줄라워에 선물을 챙겨오는 것도 일이야.
日のまま踊りたいきらめく風に身を任せ、いつかたどり着く夜明けまで、うん、同じ光に包まれていた影を
자, 여기 보이시죠? 마이님, 수요일만 기다림. 아이, 감사합니다.
追えば遠くなる幻。
자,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들께도 공지 하나만 드리자면, 저희가 그 매주 수요일마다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매주 수요일마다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들어오셔서 뭐 재밌게 한번 떠들어 보시고, 그리고 그 뭐 제품들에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아니면 이제 제가 경매로 물건을 팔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 보자. 자, 음향 테스트 갑니다. 음향 테스트. 자, 음향 테스트. 삼행시 오늘 안 해요. 오늘 중간에 또 땡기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랜덤 상품은 삼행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행시? 뭐 사행시 한번 가보, 사행시나 뭐 오행시나. 어, 랜덤 상품도 있어. 자, 배경음악 괜찮아요? 배경음악 괜찮아요? 배경 괜찮아요? 배경음악 뭐, 뭐 나쁘지 않게 들려? 뭐 작게 들려? 크게 들려? 어떻게 들려? 잘 괜찮게 들리나? 아, 좋습니다.
댓글 이벤트 어떤 댓글 이벤트 얘기하는 거야? 댓글 이벤트 추첨 저번 주에도 하고 이제 아마 매주 해야 돼. 거의 댓글 이벤트 매주 할 거야. 거의 매주 할 거야. 벌써 십오 분 됐어. 벌써 십오 분 됐어. 이것도 죽이는데? 아, 이게 짱이다 그냥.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조사님 들어와 있나요?
저요?
네, 방송 들어와 계세요?
네.
그 뭐지? 그 배경음악이랑 사운드 어떻게 돼, 어떻게 비율이 괜찮나요? 자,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 테스트.
가장
지금 켜져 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어디 한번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첫 번째 상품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그 아차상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차상, 아차상은 그냥 제가 랜덤으로 갈 거고요. 랜덤으로 잠깐만, 랜덤으로 한번 가보자. 랜덤으로. 랜덤으로 지금 즉흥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즉흥적으로. 즉흥 랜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비뽑기를 이게 또 제가 이제 많이 했었는데, 자, 이 제비뽑기 아차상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차상. 어, 오씨, 뭐야? 자, 지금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거 어딨어?
애들은 양말 남성용 몇 앞이었을까?
자, 자, 아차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방송이 끊기지 않고 잘 가고 있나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또 아직 해결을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인터벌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개무시하고 갈 거예요. 아. 자, 인스타에 올라왔던 몽벨 트래킹 선글라스 이벤트는 끝났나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걔가 이제 그, 그 전에 현님이 말하는 그 몽벨 트래킹 선글라스 전에 그 고글라스, 폴딩 글라스 이렇게 올렸던 거는 지난주에 추첨을 다 했고, 어, 몽벨 같은 경우는 아마 다음 주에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현님 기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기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추첨을 할 게 한두 개가 아니야 지금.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찔러보세요. 자, 여러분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전화를 받아야 돼. 아시겠죠? 어, 전화 받아야 돼.
또 시작이다. 비와서 렉 걸리나요가 말 나와버려. 죄송합니다. 제 인터넷을 해결한다고 했는데 이게 아직도 말썽이에요. 뭐 수요일마다 비 오는 것 같아 무슨. 지금도 렉이 계속 걸리고 있나요? 우리 안카인드 형님? 아, 왜 수요일마다 비 오나봐. 어, 내가 아차사, 아차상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지금 오 분 전인데 거의? <laughs> 같이 걸리면 돼, 렉도. 저 아이패드랑 핸드폰 두 개 다 켜놨는데 둘 다 렉 걸리네요. 렉이 어떻게 걸리고 있을까 지금? 자, 아차상부터 갈 거예요. 아차상은 총 상품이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 네 가지 제가 얘기 다, 다 써가지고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모르게. 자, 자, 아차상도, 아차상도 개꿀이야. 아차상도 개꿀인 게 아차상 안에 자, 이 등 상품이 장갑인데 여기 안에 장갑도 있습니다. 여기 안에 장갑도 있어. 아차상도 장갑 있어.
夜の波が静かに踊る、心の奥に隠した言葉。
자, 아차상은 총 네 개로 갈 겁니다. 아차상은 총 네 개로 갈 거고 요 네 개 중에 그냥 랜덤으로 제비뽑기로 뽑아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차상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안에 있는 거는 나도 뭔지 모르게 하고 가야 되겠다. 자, 오랜만입니다. 한 달에 한 번 하는 이 영수증 리뷰 이벤트.
전화 바로 받아야 돼. 전화 안 받으면 그냥 바로 다음 사람 뽑도록 하겠습니다.